우리 후손님께서는 쇠젓가락을 처음 사용하신답니다 아, 우리 후손님께서는 포크를 사용하십니다 아, 네. 아, 모스크바 노래방 아, 노래방의 모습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 모스크바 한인회에서 주최한 장학금 수여식 행사와 3.1절 행사 시상식의 모습입니다. 한러 발전에 기여할 미래의 꿈나무들이 많이 모였네요. 힘든 시기에 한인회를 이끌어가고 계신 박종권 한인회장님. 이번에 저희가 보통 3.1절을 맞아서 어, 보통 은첫 행사 니까 많이 부족한 게 있습니다. 마이요 <목소리도> 러시아 남부에 위치하고 있는 볼고그라드라는 도시에 음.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3트페테르모스크바에 있었다가 부득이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볼고그라드로 이전을 했고요. 이전 했지만이전에회 음. 원장님께서 하시던 이들 아, хотела несколько слов о т о 이1995 윤리아 박사님은 이범진, 이위종 열사의 후손이신데, 이범진은 구한말 친러파 외교관이자 정치인이고 초대의 러시아 공사였습니다. 이범진의 아들 이위종은 이상설, 이준과 함께 헤이그 특사로 파견되어 을산의약의 무효와 대한제국의 독립 의지를 국외에 알렸고 독립운동에 헌신하셨습니다. 어, 어, 그, 그, 그러니까 그 젊은, 율리아 회장님은 독립유공자의 젊은 후손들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어, 싫어, 강상진의 후손 어, 알리나 강. 그리고, 김승빈의 로마, 후손, 시jss인데요? 로만 김 이인섭의 후손, 아, 안나 슬러보치코바입니다 이인섭 유공 h u 후손입니다 n a s l o а o е c o by Mida. я a n s o b е h о а д л е 강상진 열사는 3.1 운동 후 만주로 망명하고, 독립운동 단체인 대한 독립군비단 고려혁명 의용군대의 헌병대장으로 활약했으며, 일본군을 시베리아와 연해주에서 몰아내는 데 일조했습니다. 김승빈 열사는 일제강점기 당시 신흥무관학교 교관과 고려혁명군 정의회의 장교 등을 역임하며 항일무장투쟁을 벌인 독립운동가입니다. 이인섭 열사는 의병활동을 하고 1913년 연해주로 망명했으며 한인사회당 중앙위원을 역임하는 등 공산주의자로 독립운동에 참여했습니다.

<laughs> 이번 행사에서 통역을 잘해주신 안드레이 김 선생님은 항일 작가 포석 조명희 선생님의 후손이십니다. <laughs> 쇠젓가락을 처음 사용하신답니다. 비빔밥. <웃음> <웃음> 네, 고추장을 섞으세요. 어, 섞어서 먹어야지. 오스트리

화났어. 안맵다면서뭘 마시는데? 안맵다면서 우리 후손님께서는 만두를 시키셨습니다. Я просто не умею ими. Но хотите, да? могу попробовать для вашего имени. А, у Риусон Никесона Пукрусаю Не понимаю, как это работает. А, не знаете? Вот так я держу. А, да. Начинаю брать. Оно не берется. А, а. Чокорок, смотри, здесь сотрудно. Получается только вот так. 그렇구나. 아밤 시즈로? 아 힘드시답니다. 하라쇼. 네 포크 쓰세요 포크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우리 후손님들 다음에는 더 맛있는 걸로 대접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만두 막 이런 것만 주고 어떻게?

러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교인 무기모와 엠기오를 다니고 있는 수재들이십니다. 여기는 삼미 식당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럴 수 있는 곳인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그나마 모스크바에 유일하게 있는 노래방이 이곳에 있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와 보는데 노래방, 자 여기가 모스크바에 유일하게 우리가 편하게 올수 있었던 노래방이에요. 여기 방 이런 거 있고, 어, 여기도 있고, 손님은 없네. 하, 모스크바 노래방, 아! 노래방의 모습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 아, 2019년 노래가 있네요. 2019년 여기는 제일 큰 방이네요. 노래방, 애창곡, 자, 모스크바 노래방입니다. 어, 마이크는 무선이네? 노래방, 작은 방. 완전 시골 노래방 느낌 나지 않으세요? 여기 작게 커피숍도 있고 옆에는 이렇게 슈퍼가 있습니다. 아도살수 있어요 두부 여기 산미두부 맛있습니다 오 한국 아이스크림 있네 아이 집이 제 조스바 스 к о л ь 요 조스바 마로즈노 제가 더 좋게 Сто? No. Это тоже сто? А, Worldcon этот. 100. 100. 100.